잘 봐, 1, 2, 3, 4, 5, 6, 7. 아, 고참씨 또?
최고참의 브이로그.
샌애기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드디어 민지씨와의 두 번째 데이트입니다. 오늘 저 어떻습니까? 이 컬러풀한 의상 좀 멋있지 않습니까? 원스토어에서 스타일픽을 다운받아가지고 좀 코디해봤어요. 스타일픽을 다운받으면 이 쇼핑몰도 추천해주지만 제가 예전에 샀던 옷을 다 입력하면은 코디들을 추천해주죠. 오늘 민지씨가 새로운 고참의 모습들을 보고 반할 수 있기를 여러분들도 기대해주세요.
최고참의 브이로그.
4시 30분 민지씨와 약속 장소에서 만나기, 4시 31분 민지씨와 눈 마주치고 인사하기, 4시 35분 민지씨와 걸으면서 날씨 얘기, 4시 40분 지도 어플로 검색.
고참씨!
예.
죄송해요, 고참씨.
예.
제가 좀 늦었죠? 많이 기다리셨어요?
민지씨를 기다리는 건 아무것도 아닙니다. 두 눈은 그냥 민지씨를 바라보고 있고 심장은 그냥 민지씨를 위해 뛰고 있는 겁니다. 네.
그럼 그때 그 방귀는요? 그것도 절 위한 거였어요?
잠시만요. 민지씨를 좋아합니다. 나 때문이야, 나 때문이야, 나 때문이야. 아! 갑자기 과거 얘기가 왜 나오시죠? 저 그때 제가 아닙니다. 왜? 아, 장난이 너무 심하시군요.
장난이에요, 고참씨.
선을 넘으셨어요.
<laughs> 죄송해요. 우리 오늘 뭐 할까요?
제가 그럴 줄 알고 황금 데이트 코스.
여기 제가 진짜 잘 아는데 주변에 진짜 맛있는 파스타집 있거든요. 제가 예전에 엄청 자주 가던 곳인데 오늘은 거기서 밥 먹을래요?
지금 시간이 지금 밥 먹기 애매하지 않습니까?
빨리요.
어떡하지? 계획이 틀어지고 있어. 다음엔 내가 꼭 리드할 거야. 기다려!
최고참의 브이로그.
뭐야 이게?
여기 진짜 예쁘죠?
예.
저 여기 진짜 자주 왔었거든요. 사장님도 저 알아보실걸요? 여기는 이거 로제 파스타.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이거 꼭 먹어야 돼요, 꼭!
잠깐만요. 여기서는 제가 리드하게 해주세요. 저도 컵라면으로 스파게티 많이 먹었습니다. 사실 이거는 늦게 할 것 같고 민지씨가 먹을 때 양이 많을 것 같고, 이건 뭐야 이거 알리오 뭐야 다, 나 민지씨한테 점수 따야 되는데 너무.
고참씨, 그냥 제가 시킬게요.
아니.
사장님!
또 오셨네요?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메뉴 어떤 거? 네.
저희 이거랑 그리고 이거랑
네. 아, 네.
아니 제가 시키려고 했는데 먼저 시키셨네요.
<laughs>
아, 근데 진짜 사장님이 알아보시네요. 누구랑 같이 오셨습니까?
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아는 친구랑 자주 와서 그래요.
그 친구 앞에 남자가 붙습니까? 여자가 붙습니까? 제가 너무 심했군요. 레이디의 시크릿을 너무 제가 침범한 것 같습니다. 목이 타네요. 양식을 먹는 데니까 물을 이렇게
오, 고참씨.
예.
오, 고참씨, 고참씨. 밑에, 밑에, 밑에. 아!
물 예?
고참씨! 아, 저 신발 다 젖었잖아요. 저 집에 갈래요.
어차피 물이라서 냅두면 말라요.
새로 산 건데.
난 이렇게 먹어야지.
너무한 거 아니에요?
최고참의 브이로그.
다음에 제가 생각한 게 있는데 기다려보세요.
고참씨, 우리 카페 가요.
예? 카페는 좀 이따 가고. 아, 여기 PC방 어떻습니까? PC방이 근처에 좋은 PC방이 있거든요. 카페 커피 팔듯이 이 PC방에도 커피 팔아요. 카페 라면이랑 짜파구리 안 팔잖아요. 여기는 짜파구리까지 다 팔고 좀 게임도 엄청 많아요.
아, 근데 제가 게임을 잘 못해서요.
예, 어떻습니까? 그러면 인터넷도 할 수 있습니다.
아, 그냥 카페 가면 안 될까요?
예?
카페 가요.
카페, 여기 PC 카페예요. 여기도. 계속 이 플랜이 깨지고 있습니다. 그 다음은 꼭 내 뜻대로 내가 리드할 거야.
최고참의 브이로그.
고참 씨는 뭐 드실래요?
저는 무조건 얼죽아, 얼어 죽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. 디저트는 치즈케이크 먹고요. 민지 씨는 티라미수 드세요. 저 그리고 한 입 얻어 먹겠습니다. 예, 오는 길에 정해버렸어요.
아, 저도 아.
예, 제가 주문하고 올게요. 나왔습니다.
감사합니다.
와, 저 한 입 얻어 먹을게요.
아, 네.
와, 되게 맛있다.
많이 드세요.
민지 씨 어느 순간부터 민지 씨가 아니고 뭐 산적이야 뭐야. 와일드 하셨네. 어? 갑자기 여기 수염이 나셨어. 어? 저 이게 수염이 잘 안 나거든요. 근데 이걸 로망이었는데 민지 씨가 제 로망을 이루셨네. 어? 한순간에 그 수염이 다 지워졌네? 어떻게 이게 확 지워질 수 있어요? 어떤 면도날 쓰세요? 도르코 쓰세요? 아니면 전기 면도기인가? 브라운이에요? 뭐예요? 삼중 면도날로 확 지워졌네. 어디 이발소 가서 면도기 이걸로 하시나? 여러 가지 매력이 있는
고참 씨, 저 집에 갈래요.
이거 모두 농담, 농담, 조크, 조크.
최고참의 브이로그.
오늘 제가 좀 기분이 들떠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좀 실수가 많았습니다.
아니에요. 뭐 나름 <laughs> 귀여웠어요. 저 먼저 노래 예약해도 돼요?
아, 먼저요? 아, 그럼 제가 대신 이거 번호 눌러드릴게요.
아, 소녀시대 다만세.
예, 다만세?
네.
잠시만요. 그러면
눈앞에선 우리의 거친 길은 바꾸지 않아. 포기할 수 없어.
민지
멈춰져 버린 이 시간.
사랑해 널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 난 쫓아가 쫓아가 언제까지라도 함께 갈 거야.
그래.
아, 잘 불렀다.
어떻습니까, 민지씨? 우리가 하나의 소녀시대가 된 것 같아요. 소녀시대가 이 컴백을 했는데 우리를 보면 진짜 감동하지. 아, 왜 그러세요?
이거 제 노래잖아요. 고참 씨 혼자 다 불렀어요. 그것도 사비 부분에서.
민지님이 또 고음이 안 올라갈 것 같아서 제가 좀 도와드린 건데 이게 좀 잘 하려고 하는데 오늘 다 꼬이네요.
알겠어요. 저 또 노래할래요.
그럼 예, 이번엔 제가 진짜 끼지 않겠습니다. 어떤 거 부르시겠습니까?
아이브의 11이요.
아이브.
내 입술을 간지럽힌 낯선 그 이름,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. 후! 실컷 어지러울 만큼 어마어마가 한 칸 다 채우고 있어. 잘 봐, 1, 2, 3, 4, 5, 6, 7. 아, 고참 씨 또? 저 진짜 집에 갈래요.
어차피 제 동전으로 한 거니까 상관없는 거 아닙니까?
안 해요.
어디 가십니까? 민지씨! 민지씨!
최고참의 브이로그.
민지님, 오늘 실수가 많은 점 제가 사과드립니다. 오늘 진짜로 최고의 하루를 만들려고 엄청 노력했다는 점 기억해 주십시오.
고참 씨 좀 많이 준비하신 것 같은데 저희 다음에 뵐 땐 그냥 부담 없이 만나요. 저 집이 요 근처여서 먼저 가볼게요.
예.
저 진짜 갈게요.
예. 잘 가세요. 이번엔 진짜 가시네. 근데 잠깐만, 아까 전에 이거 다음에 또 보자고 하지 않았어? 그러면 다음에 또 데이트를 할 수 있다는 말씀? 아싸.